지금 여러분이 그 엄청난 사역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나중에 어 열매가 나게 되겠죠. 지금 우리 지난 주간에 우리 시뿌리는 비요 얘기했듯이 억도에 떨어진 것이는 그 엄청난 열매를 맺게 되죠. 어 우리 레몬트 교육하는 가운데 여러분 조금 어 이해해 주는 것은 지금 삼단체가 어 거의 지금 세계를 장악했고요. 거기다가, 어, 종교, 특히 뭐우상숭배하는 종교들이죠. 사람들이 장악을 했습니다. 어, 내용은 장세기 3장, 6장, 어, 11장 함정에 빠뜨린 겁니다. 어, 그렇게 하고는 자기들 나름대로 하고 있는 접신 운동을요. 사동전 13장, 16장, 19장. 이렇게 해서, 어, 불신상 상태 여섯 가지로 완전히 어, 멸망으로 몰아붙입니다 그래서 이요 이 부분은 이 사람들이 책임 못 지고 있죠 어, 이걸 가지고 이 사람들이 돈도 벌고 다 하고 사람 이렇게 되니까 답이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미국에 급속도로 정신병자 일낳고 있고요 못 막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관 여러분이 맡게될 거고, 여러분이 작은 사역인처럼 보이지만은, 에, 우리 랩넌도 잘하면 큰사역을 하게 될 겁니다. 에, 우리 뭘로 갖고 하느냐? 이걸 익 단벌에 막을 수 있는 게 이거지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번 주간에 청년들에게도 주었고, 미국의 어, 호주에서도 좀 주었고, 오늘 이부 예배 때 랩넌한테도 좀줄 메세지고요. 또 우리 기능성 교모이더라고요 그게 더줄 메세지입니다. 이 사람들이 하고 있는 단어 몇 가지를 좀 소개하겠습니다. 어, 영어로 한번 먼저 써보겠습니다. 이 레버리지란 말은 지렛대라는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도구죠. 어, 우리 랩몬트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걸 가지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뭐 쉽게 말하면 뭐냐, 우리는 뭐 이렇게 뭐 그냥 준비하지 않고 있는데 이3단체에서는 어, 쉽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빌 게이츠라든지 죽은 스티브 잡스라 이런 사람들이 이걸 사용해서 세계를 뒤집은 겁니다. 지구를 움직이는 겁니다. 지렛대라는 걸. 우리 힘이 없으면 손으로 안 되는 걸 지렛대가 하면 되잖아요. 더큰게 있으면 지렛대로더큰거 가지고. 하면 어떨 때는 지렛대를 기계로 만들어가지고 잖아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도구. 청년 몇 명이 모여가지고 그거 만드는 게구걸입니다 얼마만큼 수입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어마어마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이런 지렛대를 만드는 거예요. 이, 이 사람들이요. 그 우리 랩런트에게 그리스도가 얼마나 큰 답인데 뭘 너희들이 지금 눈을 떠야 될 것이냐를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죠. 여러분 혹시 네이버 있죠? 우리 한번 들어가잖아요. 거기 1년 수입 얼마인지 확인해 보세요. 들어가는데 그냥 우둑둑 들어간 건데 그게 수입이 되는 거죠. 전부 수입으로 바뀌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1년 안에 27조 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어마마죠. 어 기숙사에서 몇 명이 모여서 만드는 건데 페이스북에 들어가는 플랫폼을 만들었죠. 모든 세계가 장사 들어오도록 몇 명이 만드는 거예요. 그게 만들어진 게 2012년 아닙니까? 2012에 만드니까 시가가 얼마나 왔죠? 104조 나왔습니다. 시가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친구들이 튕기다가 한세 배로 받고 팔아서요. 근데그게 실패했냐, 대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입니다. 그러고 앞으로 의사들이 바꾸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이 지렛대가 마무하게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병원에 안 가도 병다 찾는데 뭐 병을 갑니까? 음. 앞으로 이제 금융계에도 그럴 수가 있죠. 이제 계속해서 이런 뒤에 조직들이 나오기 때문에, 어, 쉽게 그래야죠. 배슬입니다. 이거는 그릇이죠. 담는 그릇입니다. 일본이 우리에게 막으려고 하는 게 이거 아닙니까? 그게. 일본이 한국 마음 안 드니까, 어, 이걸 차단시키는 거죠. 그래서 좀 어려울 겁니다. 우리는 일 준비 못 한거지요 죠 그리고는 뭡니까 트랜스미션 이건 뭡니까 전달하는 대책이거든 대상이거든요 이게 지금 전 세계 강대국과 3단체가 움직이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렘몬에게 눈을 열어 주었어요. 왜 너희들이 공부해? 너 최고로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도 하나님 여호수아 이 지렛대를 쓰면 세상을 움직일 건데 못 만들어고 있는 거죠. 이면 실제 이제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니까요. 그야말로 아무도 못 하고 있는 부분을 이 사람들이 파고들어온 거요. 뭐, 여러분, 파고들어서, 뭘 만들었는가 하니까, 플랫폼을 딱 만들었어요. 지금 시대가 지금 이런 시대입니다. 안나가지고요 그거를 자꾸 옛날 유교 때 생각을 하고 있으면 안 되죠. 일본하고도 뭐 자꾸 옛날 얘기 자꾸 하면요. 그뭐지 이런 사람들이라 짓이에요. 옛날고 자꾸 얘 어떻게 겁니까? 앞으로 싸워 이겨야지 그러게 이세 분의 특징이 트럼프, 아베, 문, 재인이세 분의 특징이 똑같아요 글로벌이 아니고 자국주의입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은 민족주의고요저 아베 저 사람은 궁국주의고요 트럼프는 자국주의예요 이 사람은 공동적인 뭐냐? 글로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미래 없습니다 분명히 이야기하지만 없습니다. 이3단체는딱 플랫폼을, 폼을요, 글로벌로 만들어가지고 돈을 끌어모으는 거요. 예다 끌어모아 가버리잖아요. 이렇게. 이러면서 어떻게합니까 이게 되지니까 이제 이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아는 거죠? 아웃소싱을 하는 겁니다. 쫙 나눠가지고 이렇게. 근데 앞길 게 없으면 이게 없으면 아웃소싱을 못한다니깐요. 근데 이게 없으면 시작도 못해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오늘 기능성 교육에 가서 조금 기능 참으로 조금 얘기를 할 거고요. 오늘 제가 렘런트드에으로 공부하기, 언약 자고 공부해야 될 이유를 좀 설명하면서 조금 해야 될 얘기입니다. 호주에서 약간 했고요. 어제 우리 청년 순에서 잠깐 얘기니다 청년 순의 1강이고 2강이고 말하자면요. 이렇게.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이런 속에서 우리가 지금 랩넌을 키우고 있는데, 랩넌들을 키우고 있는 본격적인 단체는 사실상 우리밖에 없어요. 아까 우리 권사님께서 애들 저리 하는 데가 없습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아이들이 눈을 열면 왜 너희들이 무조건 공부해라. 어떻게 공부할 겁니까? 힘들게. 그죠 그리고 이걸 눈떤 그, 빌 게이츠 같은 경우는 오히려 공부하지말은 말이 아니고 학교 안 갔다니까요. 빌 게이츠는. 그, 저, 하반드 갔잖아요. 이왕인까지 했죠. 하다가 뭐, 급하니까 빨리 해야 되겠더라고요. 이주민들뭐본 거죠. 무조건 열심히 해라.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뭘 열심히 합니까? 시대를 봐야 되죠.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그, 직장 가서 착실하게 다니다가 결혼하고, 어째어째가집 하나 구입하고, 어째어째가 늙으면 어떻게 살 것이냐? 이래가 어떻게 세계 보험 하겠어요? 그렇잖아요. 언제 세계 보험 하는 거야? 밥먹기도 바쁜데. 이 지금 그저 우상숭에서 일을 파고들는거요 밥을 도는 거 떼그를 끌어가는 겁니다. 이 지금. 다 끌어가 버리는 거죠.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랩런트를 빨리 영적 서미시 되도록 준비시켜야 합니다. 이러면 기능 문화섬이 따라오는데, 여기에서 달란트가 나오도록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두개 속에서 학업을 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러면 애들이 쉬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파고들 수 있어요. 이런 도표를 만들어서 애들이 보여줘야 합니다. 아, 지금 세계는 이렇게 지금 이 귀신 섞기고 있는 것들이 다 가져와 버리고요. 막이 들려가지고 막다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시겠 따라가는 거죠. 믿죠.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우리 교회가 성전을 구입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게 역사적이라고 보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이거는 어, 한국과 교회, 전 세계 교회사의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겁니다. 뭘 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기도하고 복음 전해야 되겠죠. 어떤 복음 전해야 되면 4차 산업의 문제를 넘어서 치유스템 갖춰야 됩니다. 지난주간에 부산 가서 얘기했잖아요. 우리 서울에도 많아요. 그 4차 산업을 따라갈 만한 인재들이 우리 입만을 소랑하고 하겠습니다. 빨리 장모님들이 찾아내서요. 묶어줘야 됩니다. 이런 친구들이 다락방이 많고 우리 교회 안에 많아요. 많고. 그 다음에 이런 인물들이 다른 교회 있으면 교회로 오라는 게 아니고 옮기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기능 발휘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많은 지렛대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성전 건축에 전교인이 지렛대를 들고 일어서야 되는 겁니다 그래 세계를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고 뭡니까? 4차 산업을 넘어서고 3단체를 막을 만한 서밋 시스템을 갖춰야 돼요 그 성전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음면 이제 렘런토와 다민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참여하는 시대적인 응답을 축복을 받은 겁니다. 물론 생도 그래야 되지만 나는 생을 살린다고 생각합니다. 어떤면 우리 재산도 내놔야 되겠죠. 그러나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시대의 내 마지막 작품을 만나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후대, 후대에 남겨야 되는 겁니다. 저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만 뭐, 뭐, 가진 것도 없지만 뭐, 타임이 되면 다, 다 팔아버리고 말이야. 하나님께 그냥 우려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시대 지금 이 전쟁부터 해야 되는 거지 우리가 언제까지 후대에게 또 잘못된 걸 넘겨주고 가느냐 그거는 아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요 여러분들이 일주일 하면 모이기 힘들죠 이 사람들 매일 모입니다 3단체 못 말린다니까요 저, 저, 이, 사단이 하는 짓이요. 대단해요. 여러분, 그, 저, 당에 한모이 보세요. 당에 전원 모인다는 거는 그냥 기적 같은 일이에요. 다 모여요. 이 사람들이 전원마다 모인다니까, 이, 이프리메이션요 그것도 할 일이 없는 사람도 아닌데, 세계적인 인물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전원마다 모여요. 돈그 올라온 거 유대인. 회사를 그냥 만들, 직장 딱 와침 면 자기들끼리 모여요. 여러분, 빨리 맞춰 집어야 될거 아니에요? 이사람 맞춰 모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드 하면 그걸 본 거요. 예 그래서 가니까 막지는 않아더래요 그래서 이제 이렘도 원래 석 달이 있다고 그랬는데그 사람들이 얘기가좀 참여해야 되는 게 하라더래요. 그래서 석 달도 연기해가지고 석달동안걔들 하는 거본 거요. 예 나는 목사님 설거지 여사를 었는데 너무 놀랬더래딱 조직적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이 허감을 가지고 세계를 장악해 본다니까요. 그러면 지금 이, 제가 볼땐 정치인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이 사람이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시험치에 올라온 거는 잘 알고 무조건 막 부터가 이긴다. 이건 말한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세계를 살리겠습니까? 아무리 훌륭한 정치, 는 그것 림밖에안 돼요. 무조건 막 때리 부터가 이기고 막 때리 끌고 올라가고 막 상대가 무너뜨리면 되고 그런 바보짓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이러고 있을 때 이 허감 단체는 조직적으로 쫙파오더랍니 그래서 우리 이, 이 얘기를 하니까 우리 렘런트가 듣고는 미국 얘기하니까 미국의 유명한 학자가 깜짝 놀래더랍니다. 니 어떻게 알았냐, 이들 아, 우리 목사님이고요, 요그 그래? 목사님, 그 교수가 세계적인 교수인데 와서 한번 꼭 보고 싶다들, 만나보고 싶다들래요 아마 그분들은 이, 많은 걸, 그, 미국에서 봤기 때문에 하는 얘기겠죠. 실제로 본 사람들은, 미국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만 모르지, 미국 어마어마합 미국 교회가 모르고 있는 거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그래서 막, 정신병자 막, 수두가 생기라고. 그러니까, 막 제일 많은 게 정신병이다 보니까, 제일 우선적으로 나타나는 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자살하는데, 이 사람 자살 안 하고 죽이고, 죽어요. 이렇게. 이 사람들 막, 때려봐. 소화 죽이고 난 뒤에 이제 죽는 거라. 뭐더 못했지. 한국 사람부터 지원자 죽는데, 막 죽이고 죽고 이런 사고가 곳곳에 막, 막 터집니다. 그 애들이. 그러면 이제 그 영적 문제 애들까지 왔다는 말이 돼요. 그리고 애가 이제 지, 지 삶을 못 견디고 올라오는 불을못 견디는 거예요. 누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그러고 이렇게 청동으로 나가서 쏘아 죽이고니다왜 죽이냐? 그냥 이유 없어요, 그냥. 그럼 맞으면 안 되니까 진짜서라는 거지. 이런, 지금 그게 어쩌다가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고, 미국의 어느 학교에서 누가 할지 모릅니다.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죠. 이런 중에, 우리, 어, 나락방 전동도 일어나고, 지금, 특히 이번에는, 어, 이 바누아트뿐만 아니고, 전 지역에 많은 그 대통령들이 참여하고요. 내 년에 또 모이기로 하고요. 이게 이제 그쪽에 파고 들어가지면 다른 지역으로 많이 파고 들어가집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건축하는 분들 좀 기도하실 것은, 이번에 가 자세히 가서 한번 알아보니까, 어, 물이 없어 암 걸려 죽어요. 물을 못 먹어가지고. 그걸 죽는데, 이 서울대학에서 빗물을 받아서 식수를 깨끗한 식수를 만드는 그칩을 말하자면 개발한 거예요그리고 그걸 였는데, 실제 내가 계속 파우더를 물어봤다니까요. 반우와 투에 통두개놓고혹세개놓고 많이 놓으면 네개놓고 비를 모는 겁니다. 통한개 얼마냐? 백만 원 밖에 안 한대요. 근데, 왜 그렇게 사천만 원 삼자, 오천만 원 삼자 했겠네? 건축하는 사람은 그래 받아 먹는대요. 닦아야 된다, 어째야 된다, 뭐, 홍고래 이러지. 그렇구나. 원래 통은 백만 원이래요. 그거는 호주도 팔고 니질에도 팔고 현재도 있대요. 그렇구나. 근데 막, 닦아야 되고, 뭐, 어제, 이렇게, 뭐, 또, 로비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5천만 원씩 받아야 되 어떤 데는 7천만 원도 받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 그러면 제대로 건축하는 사람이 있으면 간단하네. 한 그렇다라더라. 하루 종일 하시면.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에, 여러분이 그, 물을 못 먹고 있는 나라가, 3분의 1 넘는다라고 보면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우리 축복받은 나라지, 우리는. 여러분, 뭐, 생수도 좋은 골라 먹으려는 상황이니까요. 전세가 지금 그렇게 죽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중에 오늘, 랩넌트들 모이는 예배고 또 교육하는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한 축복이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시대 살릴 수 있는 교회로 부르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전 세계로 우리 후대들에게 전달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